아, 드디어 폴드2를 2년을 기다려왔다. 239만 8천원. 으아, 으아. We are again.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제가 유튜브 2년을 하면서 정말 제일 비싸게 구입한 제품입니다. 통장에 보셨다시피 3,000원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녀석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순간이 올 줄이야. 개봉박두. 오, 미래의 모습을 바꿀 갤럭시 Z 폴드2 5G를 소개합니다. 아무것도 없어. 설명서랑 유심. 이야, 우와, 오, 우와. 갤럭시 Z 프리미엄 서비스. 충전기가 25W 급속 충전기 같아요. 얘는 뭐야? 뭐죠? 아무것도 없어. 뭐야 이거? 뭐야 넌? 네, 충전 케이블. AKG 이어폰이죠. 이 갤럭시 S9 때부터 주구장창 봐왔던 건데 별로 딱히 잘 쓰진 않습니다. USB-C 타입이에요. 이게 단가요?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왜 이렇게, 와, 와, 이래서 이렇게 비싸게 받아 처먹는 거야? 이야, 씨. 자, 드디어 펀치입니다. 야, 케이스도 없이 생폰을 써야 됩니다. 저 생폰을. 남자가 간지나게 생폰이죠. 아, 이렇게 말로만 듣던 꺾이다 마는. 지금 제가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인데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높이도 크게 차이가 없고요. 가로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일단 색이 브론즈 미스틱, 이게 오묘하게 이쁜데요. 이야, 반가워요. 일단은 기존의 노트 10에서 바로 유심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단점이 용량이 또 줄었어. 용량이 줄고 SD카드가 지원이 안 돼요. 하, 이런 가슴 아플 때가. 자, 유심은 꼽았고요. 자, 바로 이렇게 적용이 돼요. 다들 걱정하시는데 5G 폰도 LTE 문제없이 다 됩니다. LTE 유심 넣으시면 돼요. 자, 제일 처음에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얼마나 앱이 많습니까? 기존에 쓰던 앱들, 어플리케이션 보이시죠? 435개. 이거 언제 다 깔고 있습니까? 매번 제가 바꿀 때마다 쓰는 방법인데 정말 좋습니다. 스마트 스위치입니다. 스마트 스위치에서 정말 꿀팁은 와이파이로도 전송이 되는데 무조건 USB 케이블을 사용하시길 바라요. 여기 케이블이랑 와이파이 보이죠? 케이블로 갑시다. 이왕이면 USB-C 케이블도 제일 좋은 녀석으로, 고속 충전이 되는 녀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 연결하기, 그리고 여기는 허용해주고요. 자, 어떤 항목을 가져올까요? 전체를 가져와야죠. 지금 보면은 <laughs> 150기가인데도 약 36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가져오기만 누르시면 끝나요. 자, 이렇게 복사를 시작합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36분 정도라고 하는데 원래는 제가 보통 1시간 정도 더 걸렸거든요. 근데 요즘은 속도가 빨라졌나 봅니다. 한번 기다려보죠. 뾰로롱. 자, 모든 게 완료되었습니다. 자, 바뀐 게 없어 보이죠? 기존에 있던 스마트폰의 앱들을 지금 콘텐츠 정리하면서 설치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그런데 진짜 120Hz 쩌네요. 와, 이 느낌, 야, 이거 느낌 어떡하냐 이거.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이거는 실제로 보지 않는 이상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갤럭시 노트 2에 대한 폴드2를 완벽하게 쓰는 방법을 익혀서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